한번 보내드릴 거예요.
네네.
일단 여기 www.bj.or.kr 여기가 저희 BJ 사이트예요. 여기로 들어가신 다음에 영상 찍으시고 계시죠?
네네, 지금 찍고.
네, 여기 사이트 먼저 들어오시고 아이디는 WBK3113이에요.
네. WBK3113.
네.
네, 됐어요.
비밀번호는 똑같이 3113이에요. 뒤에 이제 뒷자리 3113.
3113.
네. 그렇게 해서 로그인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저희 거 이거는 지금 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채점까지 끝나셨잖아요. 그럼 여기 밑에 검사 등록 조회가 있어요. 요거 등록을 누르시고 이제 검사한 학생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 친구 네, 홍길동 이름 쓰고 생년월일 치고 뭐 어머니 핸드번호 누르고 등록을 누르면 여기까지 찰 거예요.
이름 쓰고. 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clears throat> 마지막 해주실 거는 여기 연령 구분 이제 유아 유치인지 초등학교 저학년 고학년 이제 눌러주시고 소속은 이제 거기 원 이름 써주시면 되고 검사 일자는 오늘 날짜 이런 식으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을 누르시면
아, 네네. 포인트가 차감이네요.
여기서 차감되진 않아요. 이제 다음 누르시면은 8가지 항목이 나올 거예요. 약간 이 검사 점수. 그 점수만 그대로 써주신 다음에 확인 누르면 그럼 이제 검사 입력이 끝이에요.
그때 차감이고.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네.
그 다음에 검사 결과 보시려면 조회에 들어가시면
네네. 아, 네.
굉장히 간단해요. 한번 한 번만 해보셔도 바로.
네네네. 이것도 지난주에 와서 들은 내용 같은데? 아닐까?
네,
근데 직접 우리가 해야 되니까 이제.
네, 조회하신 다음에 이제 아마 입력하신 게 그렇게 나올 거예요.
네네.
클릭하시고 이 도표의 모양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결과 나와요.
네.
그래서 이제 출력하시면 되는 거죠.
아, 이렇게.
네.
네네네. 자, 그러면.
알겠습니다.